먼저 당사자는 백남기 어르신의 유족들입니다. 네 분의 유족이고요. 그리고 피청구인은 영장을 발부한 서울중앙지방법원 영장 전담 판사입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헌법상에 보장된 권리가 침해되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이미 헌법재판소가 유족의 시체 처분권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판시한 권리가 내용이 있습니다. 즉 헌법 제10조 행복추구권 및 인간의 존엄과 가치에서 파생되는 인격권과 시체에 대한 자기결정권이, 사체에 대한 자기결정권은 모든 국민에게 있다라는 그런 어떤 취지를 결정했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경우에 그 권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.